에서는 y는 2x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이 점을 지날 때 마이너스 5,8을 지날 때 p값을 모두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, 일단 p만큼 이동한 것은 y는 2의 x-p의 제곱이라고 해주면 되겠죠? 그 다음에 이 지난다는 점의 값을 대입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 8은 2의 마이너스 5 마이너스 p의 제곱이기 때문에 이 안에 부분을 먼저 정리해주면, 제곱을 해보면 p제곱 더하기 10p 더하기 25가 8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러면 2로 양쪽 나눠주면 4라고 할 수 있고, 4를 다시 이항할게요. P제곱 더하기 10p 더하기 21은 0. 그럼 얘는 인수분해가 되는 식이죠. 3, 7 플러스 플러스니까 p 플러스 3, p 플러스 7이 제로다. 그 말은 각각 0을 만족시키는 값 찾아보면 p는 마이너스 3 또는 p는 마이너스 7이니까 값을 모두 구하여라. 이렇게 두 가지 값들을 찾아주면 되겠습니다.